샌프란시스코에서 가장 유서 깊은 길이라고 할 수 있는 마켓 스트릿과 3번가가 만나는 곳에 있는 이 회사. 근데 유니티는 직접 게임을 만들지는 않지만 사실상 모든 게임의 엔진을 제공한다. 그래서 우리가 아는 모든 게임에는 사실 유니티 엔진이 가동하고 있다 할 정도로 좀 압도적인 점유율의 회사예요. 그래서 지난해 기준으로는 게임 엔진 시장에서 절반에 달하는 48%의 점유율을 갖고 있고 모바일 게임에서는 그 점유율이 훨씬 커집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떻게 시작했느냐? 2004년 덴마크 코펜하겐의 한 지하실에서 시작한 유니티예요. 근데 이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이 된 데는 바로 누구나 쉽게 게임을 만들 수 있게 하겠다. 그리고 누구나 쉽게 게임을 만들게 하기 위한 엔진과 게임 에셋를 제공하겠다. 이런 신념이 이제 계속해서 20년 가까이 이어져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창업자 데이비드 해가슨 역시 이제 3명의 창업자들과 함께 게임 개발을 원래 시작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제 초보자들이 게임을 만들려고 하는데 일단 돈도 너무 많이 들고 그 전문가용 게임 엔진밖에 없다는 점이 굉장히 문제의식이 된 거죠. 그래서 어떤 장르의 게임에도 적용할 수 있는 게임 엔진을 만들어서 누구나 쉽게 게임을 만들 수 있게 하면 어떨까? 그렇게 해서 이제 2005년에 첫 유니티 게임 엔진을 내놨으나 시장의 반응은 미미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 불이 붙게 됐느냐? 아이폰 출시로 인해서 모바일 게임 대중화가 열렸죠. 그래서 누구나 앱스토어와 안드로이드의 그 스토어에 들어가야 할 그런 앱들, 게임 앱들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유니티 르네상스가 열렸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유니티의 사옥에도 게임 개발의 민주화, Democratization of Development, 게임 개발의 민주화를 어느 곳에서나 이 회사의 분위기처럼, 공기처럼 엿볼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 시작부터 이제 굉장히 이렇게 좀 힙한 분위기더라고요. 일반적인 그 사옥에 들어설 때 느껴지는 그런 피아노 음악과 화장실 음악 같은 배경음악이 아니라 굉장히 좀 힙한 느낌의 음악과 함께 이제 그 유니티만의 특색이 드러나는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유니티 투어를 도와주신 유니티 코리아 이예수 매니저님이시고요. 그래서 지하실에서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사실 식당 지하도 지하 공간인데 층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개방된 천장으로 해서 이 햇빛이 들어오다 보니까 지하실인데도 지하 같지 않은 그런 풍경이 펼쳐지죠. 그래서 이곳은 유니티가 지금은 7,700여 명의 직원을 갖고 있는 회사가 됐지만 이전에 굉장히 소규모였을 때부터 항상 그 hands-on 미팅, 그래서 뭐 회사의 좋은 소식이라든지 회사의 비전을 알리거나 CEO와 대화를 나눌 시간이 있을 때 항상 이곳에서 이제 여러 층 사람들이 함께 밑을 내려다보면서 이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샌프란 정취를 아주 본격적으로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이 샌프란에서는 잘 자라지 않는 선인장이 이렇게 바깥에 추운 데 나와 있어요. 요새 특히 샌프란시스코 storm이 굉장히 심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안전이 좀 걱정됩니다.
원래는 전차가 지나가던 샌프란시스코의 마켓 스트릿인데 여기가 바로 이렇게 내다 보이면서 좀 확실히 풍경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길에 가까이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전반적으로 노출 콘크리트에 이제 좀 그 날 것에 그리고 막 이제 막 아이디어를 좀 내놓아도 될 것 같은 그런 garage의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풍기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곳에서 사람들이 일하는 풍경입니다. 그 standing desk를 놓은 좌석이라든지 앉아서 하는 이런 데스크 외에도 그 층마다 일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저 제일 궁금했던 게 유니티엔 도대체 회의실이 몇 개일까 할 정도로 회의실이 다양하다는 점이었고요. 그래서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이렇게 좀 쉽게 대화를 이끌고 그리고 그 쉽게 대화가 가장 쉽게 이루어지는 곳이 층마다 있는 커피바입니다. 그래서 커피바에서 커피를 마시기도 하고 또 중간에 잠깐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꼭 굳이 회의를 신청할 필요가 없는 그런 만남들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 시시각각 이루어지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무엇보다 마음에 들었던 게 그냥 커피를 한 종류만 놓지도 않아요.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의 명물이라고 할 수 있는 이퀘이터 커피, 그리고 필즈 커피, 피치 커피, 그리고 필즈 커피 같은 경우도 이제 샌프란시스코 미션 지역에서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커피도 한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종류별로 그래서 아주 저는 좀 감동을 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무하는 곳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한 층이 있고 반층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흥미로웠는데, 그래서 왼쪽으로 가면 한 층이 있고 오른쪽에는 반층씩 이 설계가 돼 있어서 여기 보시다 보면 해리포터 9와 4분의 3 공간도 있네요. 그래서 반층짜리 공간과 한 층짜리 공간이 공존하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분위기고, 이러다 보니까 이곳에서 일을 하면 좀 더 생산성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분들은 또 이쪽 가서 일을 해도 될 것 같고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응급상자도 안에 그 약들이 종류별로 다 있어요. 밴드 같은 경우도 종류별로 다 있지만 열이 날 때 이부프로펜, 그런 아세트알데히드, 그리고 기침약, 가래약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있는, 그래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네, 그래서 유니티 사옥을 이렇게 둘러봤는데 정말 killing point가 킬포가 하나가 아니라 <laughs> 너무 여러 개여가지고 여러분들도 함께 킬포를 맞춰보시면 좋겠고요. 유니티가 지금 그 게임 엔진에서 시작해서 게임 asset들도 많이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다 보니까 최근에는 피터 잭슨, 그 아바타의 감독이죠. 피터 잭슨 제작사를 인수하면서 또 3D 관련해서 VFX나 그리고 또 디지털 human 쪽에서도 굉장히 박차를 가하면서 이제는 게임과 비게임 부분의 매출이 거의 1대1을 이뤄가는 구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꼭 게임 영역에만 머물지 않고 모든 산업군에서 어떤 우리가 3D 모델링이나 뭔가 그런 애니메이션, 어떤 특수효과를 만들다 할 때 그냥 반드시 고려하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모든 부분의 민주화를 이뤄가고 있는 유니티만의 굉장히 개성 있는 사옥이었습니다.
여기 전화 부스가 있는 공간에 들어와 보니까 바로 이렇게 디귿자형 형태여서 옆에서 유니티 직원분들이 일하는 형태 보여요. 되게 재밌네요.